퇴근해야 돼요, 진짜로. 아니, 내일 일을 어떻게 하라고요, 지금? 아니, 가다가 졸음운전 한다니까요?
조기 퇴근 오빠가
뭐라고요? 대리를 하라고? 술도 안 먹었는데 대리를 하라고요, 지금? 아이고, 진짜. 진짜. 와, 진짜. 다 이게 친해요? 같이 이렇게 술 한번 먹었어요? 왜 이렇게 친하니? 무슨 친구, 뭐, 동창회야? 누구야? 아, 또 이따가 이렇게 하고 사진 엄청 올라오겠네. 좀 보정 좀 해달라고요, 좀. 더 이렇게 좀, 얼굴 더, 눈 이렇게 크게 해갖고. 아! 진짜 이렇게 만들면 안 돼. <laughs> 꼭 그런 친구들이 있어요, 들이. 하여튼, 뭐라요? 첫 키스요? 손키스가 뭐야? 뭐라고? 아. 근데 이거 하고 제가 아까 장난치다 이렇게 뭐 했는데 하고 정말 저 닭살 돋아갖고 진짜 너무 민망해서 와. 하여튼 오늘 짧지만 재밌었던 시간이었습니다, 여러분. 뭐 어쩌라고요 지금 나 술 먹자고? 아까 오빠한테 준 거 다시 먹어 어디가? 하여튼 또 저를 닮아서 다들 술도 잘 드실 것 같아요. 네. 반주가 없잖아요 지금. 너무 익숙해져 버린 걸까. 좋아서 왔던 우리. 안녕히 계세요. 가야죠 진짜로 여러분. 또 내일 보는 분들 내일 보고. 너만 있으면 안녕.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. 네, 조심히 들어가세요 여러분. 안녕. 차 조심, 사람 조심, 길 조심. 안녕. 지금까지 전진이었습니다. 谢谢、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